아, 진짜 좋네. 야, 아, 햇살도 좋고 view가 끝내줍니다. 끝내줘. 야, 야, 따 진짜. 아따, 잘 익었습니다. 지글지글합니다. <laughs> 아, 진짜 일출 멋집니다, 진짜. 야, 대박입니다, 대박. 통청문 바로 지나면 여기 배트맨 바위가 있습니다. 예, 조금 잦아지네요. 지리산 가려고 여기 백무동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아침이라 가지고 오늘 사람은 그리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저 밑에는 황사가 좀 시-, 심하다고 했는데 요 지리산 오니까 <laughs> 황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마 산 정상에 가면 푸른 하늘하고 멋진 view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등산 코스는 여기 백무동에서 첫나들이 폭포 갔다가 한신폭포, 그 다음에 세석대피소 갔다가 촛대봉, 연하봉, 장터목 대피소에서 오늘 일 박하고 내일 아침 일찍 천왕봉 가서 일출 보고 장, 어, 장터목 대피소에서 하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장터목 대피소 오 점 팔 킬로미터고요. 아, 이쪽 세석길로 가면 세석대피소가 육 점 오 킬로미터, 간에서는 이 점 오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하, 이제 한신계곡 쪽으로 올라갑니다. 아, 다. 아직은 차고 올라가야 되나? 아따, 씨. 벌써부터 눈길인데. 아, 따. 햇살이 따뜻합니다, 진짜. 야, 다 좋다. 여기가 첫나들이 폭포라고 합니다. 세석대피소까지 사 점 팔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야, 야, 따. 저 반대쪽에 첫나들이 전망대 가가지고 첫나들이 폭포 한번 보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좋다, 진짜. <laughs> 아, 진짜 완전히 깡깡 얼었습니다. 얼었어. 야, 빙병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야, 잘 얼었다. 아, 요게 한신계곡은 지금, 아, 또 완전히 진짜 깡깡 얼었습니다. 얼었어. 야, 야, 다 진짜 <laughs> 많이 얼었습니다. 와, 다, 아, 다 진짜 멋집니다. 아, 이제, 아, 저쪽으로 해가지고 올라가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바람이 조금씩 불기 시작하네요. <laughs> 아, 춥다. 아, 아, 따.
아따, 여기 보니까 새소리도 들리고, 아이고, 햇빛도 나고 좋네요, 여기는. 아, 진짜 저 앞에 빙벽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이야, 우와, 진짜 빙벽 큽니다, 커. 야, 진짜 멋지다, 멋져. 야, 다 좋네. 와, 저 위쪽도, 아, 또 저 구름다리 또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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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여기가 진짜 멋집니다, 멋져. 야, 야, 진짜 좋네. 야, 아, 햇살도 좋고 이 밑에 방향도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야, 나 진짜 지김다, 지겨. 야, 진짜 좋네. 야. 아, 여기가 오청폭포입니다. 요 보니까 여기가 일 단이고 요 이 단, 그 다음에 저 위가 삼 단, 사 단, 오 단 딱 있네요. 아, 겨울에 오니까 정확하게 딱 보입니다. 야, 빙벽이 여기는 완전히 다 얼었습니다. 다, 다 얼었어. 아, 좋다 진짜. <laughs> 예, 이제 아, 다시 저 위쪽으로 해가지고 올라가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대단. 아, 계단 나옵니다, 계단. <laughs> 계단이다, 계단. 야, 아따, 계단 엄청나네, 엄청나. 와, 와, 따, 진짜. 아, 계단 멋집니다, 멋져. 야, 아따, 아, 저 위에 올라가면 이제 본격적인 오르막인 것 같습니다. 아따, 하늘 진짜 좋습니다. 야, 진짜 좋네. 아, 저 앞에 한신계곡 쉼터가 있습니다. 저기서 잠시 쉬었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 와, 여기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해 진짜. 아, 야, 와, 좋다 진짜. 야, 진짜 좋네. 야, 여기 잠시 쉬었다 갑니다. 아이고, 대단. 아, 아이고, 아이고, 대라. 으아.
아, 이제 다시 올라갑니다. 아, 여기가 제일 제일 빡신 곳입니다. 제일 빡신 곳. 아, 아, 딱 요 위에 바람 폭포 있네요. 바람 폭포. <laughs> 완전 얼어, 얼었다. 아, 장난 아닙니다. 깔딱 이거. 아, 아, 진짜. 야, 여기 <laughs> 로프 잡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딱 이게 진짜 빡시다. 와, 진짜. 아, 아이고, 여기가 진짜 올라가면 되는데 여기가 제일 빡신 것 같습니다. 아, 다, 아, 아, 진짜 여기가 빡시네. 아, 다 여름에도 빡시지만 겨울에는 더 빡신 것 같습니다. 아, 다, 아, 세석대 비싸. 야, 좋다, 좋아. 야, 진짜 좋네. 아, 진짜 좋다. 야. 아우, 아이고, 야, 야. 아이고, 네. 아, 아이씨, 빵 한 개 먹고 가야겠다. 야, 빵입니다. 단팥빵. 깡깡 얼었습니다. 얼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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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따, 야, 햇빛 여기는 완전히 너무 뜨겁습니다. 완전 여기는 봄날이네, 봄날. <laughs> 아, 이제 장터목으로 갑니다. 아, 이 백무동 왔고요. 그림은 아, 밑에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아, 장터목 대피소까지 삼 점 사 킬로미터 아, 갑니다. 아이고, 야, 또 오늘 진짜 날씨가 진짜 좋네요. 완전, 어, 여기는 완전 봄날입니다, 봄날. 야, 밑에는 완전 백무동 쪽에는 완전 한겨울인데 여기는 바람도 없고, 와, 진짜 날씨 좋은 것 같네요. 야, 진짜 푸른 하늘 대박입니다, 대박. 야, 진짜 좋다.
와, 여기는 완전히 봅슬레이 경기장 같습니다. <laughs> 완전히 눈이 여기는 진짜 깡깡 얼었네요. 아, 나 완전, 아이고 대라. <laughs> 와, 여기가 아, 아, 촛대봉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촛대봉입니다. 촛대봉. 아, 진짜 아이고 빡시다. 촛대봉 올라가가지고 view 한번 보고 그렇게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거 부, view가 진짜 끝내줍니다. 끝내줘. 야, 딱. 아, 저 앞에가 촛대봉입니다. 촛대봉. 야, view가 여기 끝내주네, 끝내줘. 아, 딱 세석 평지입니다. 야, 저 밑에는 아, 미세먼지가 좀 있지만 그 정상부에는 아, 미세먼지 하나도 없습니다. 야, 딱 저기 천왕봉 정상 보이네. 아, 딱 view가 끝내줍니다. 끝내줘. 야, 야, 딱 진짜. 아, 여기 촛대봉 올라오니까 아, 바람이 조금씩 불기 시작합니다. 야, view는 여기 대박입니다. 대박. 야, 저쪽에 보니까 장터목 대피소 보이네요. 야, 오늘 저까지 가야 되는데. 촛대봉 뒤로 하고 이제 장터목 대피소로 갑니다. 아, 장터목 대피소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야, 딱 view는 여기가 대박 났네, 대박 났어 진짜. 야, 좋다. 여기는 완전 아, 눈밭입니다, 눈밭. <laughs> 장난 아니다 여기는 진짜. 우찌가노 여기. 야, 진짜 여기 view 좋습니다. 여기 여기 눈이 눈이 많아가지고 엄청 미끄럽습니다 여기. 야, 딱 여기 장난 아니다. <laughs> 우, 우와, 야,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진짜 많이 왔습니다. 많이 왔어요. 많이 쌓여있네. <laughs> 야, 딱. 와, 씨. 이건 한 일 미터 이상 쌓인 것 같습니다. 아, 푸른 하늘 진짜 멋집니다, 멋져. 야, 대박인데, 대박. 야, 아, 딱 이제 장터목 대피소까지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 킬로미터.
아따, 계속 눈길입니다, 눈길. 눈이 얼어가지고 엄청 미끄럽네요. 아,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눈이 한 일 점 오 미터 이상 쌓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laughs> 이 보십시오. 이게 한 일 점 오 미터인데 더 밑에까지 쌓인 것 같습니다. 한 이 미터 이상 쌓인 것 같네요. 아따, 까마귀 날고 있습니다. 야, 따, 진짜 좋다. 까마귀. 아따, 여기가 연하선경입니다. 아, 아, 따 진짜. 아, 연하선경 엄청나네, 엄청나. 야, 야, 언제 봐도 좋아 연하선경입니다. 아, 진짜 좋다. 아, 다 진짜 지입니다. 아, 저쪽 보니까 제석봉도 이제 보이고 천왕봉도 훨씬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이제 빨리 장터목 가야 됩니다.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laughs> 보니까 햇살이 일출 같습니다. 일출. 진짜 좋네요, 일몰. 아, 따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아, 따 진짜. 아, 따 엄청나다 여기. 아, 진짜. 야, 진짜 푸른 하늘 끝내줍니다, 끝내줘 여기. 야, 지김다 지겨. 야, 야, 진짜 좋다. 와, 진짜 오늘 밑에는 미세먼지 많다고 했는데 여기는 완전 파란 하늘이 멋집니다, 멋져. 아, 진짜 끝내주는 연하선경입니다. 아, 다 진짜 좋네. 아, 다 저쪽도 푸른 하늘 멋지네요. 야, 야, 또 이제, 아, 야, 연하봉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 다 힘들다. 와, 진짜 view 좋네, view 좋아. 아, 야, 딱 여기가 view가, 여기가 끝장납니다, 끝장나. 야, 저 바위가 엄청납니다, 엄청나. 여기. 야, 저 위쪽에 아마, 아, 연하봉인 것 같습니다. 야, 딱 요 view 최고 좋다, 진짜. 아, 아, 따, 아, 따, 으아, 아, 따, 아, 따, 아, 따, view가 진짜 좋네. 야, 저기가 연하봉이가.
<laughs> 저 앞에, 저 앞에가 연하봉인 것 같습니다. 하, 여기는 와도 와도 헷갈리네요. 옛날에는 이것을 연하봉이라고 했는데, 하, 아마 저 위쪽이 연하봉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장터목 대피소까지 영 점 팔 킬로미터 아, 나왔습니다. 아, 다시 view가 엄청 좋네 여기. 아, 다 진짜 대박이다, 대박. 와, 여기 바로 연하봉 딱 지나니까, 아, 저기 제석봉하고 천왕봉 보이네요. 야, 이쪽 view도 참 좋습니다. 야, 진짜 여기는 눈이 진짜 많이 왔습니다. 아이고, 이제 저 밑에 장터목 보입니다. 보여. 아이고, 다 왔다, 다 왔어. 아이고, 장터목 대피소 오니까 바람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야, 다 추워라. <laughs> 아이고, 이제 다, 다 왔네요. 아, 백무동에서 아, 세석대피소를 거쳐서 십 킬로미터 딱 걷고 왔습니다. 아이고, 다 왔다. 장터목 대피소에서 일몰입니다. 야, 좋다, 좋다, 진짜. 진짜 좋습니다. 야, 아, 나 바람은 엄청나게 부네요. <laughs> 아따, 아따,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laughs> 야, 일몰 죽입니다, 죽여. 야, 나 진짜 좋습니다. 아, 진짜 좋습니다. 오늘은 돼지 두루치기입니다. 아따, 잘 익었습니다. 지글지글합니다. <laughs> 아따, 맛 좋은 냄새 납니다. 이제 아, 밥하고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따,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이고, 맛있겠다. <laughs> 여기 와, 지긴다, 지겨. 음, 맛있다. 진짜 맛있네. 음, 음.
아, 배고프니까 완전 진짜 꿀맛입니다, 꿀맛. 아따, 맛있다. 음. 아, 밥 먹고 나오니까 노을이 엄청납니다. 아, 이제 아, 장터목 대피소에서 일 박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이제 아, 장터목에서 천왕봉으로 일출 보러 갑니다. 아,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정각인데 아무도 안 일어났네요. 제가 먼저 올라갑니다. 아, 남주 천왕봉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천왕봉 도착했습니다. 아, 나 이른 아침에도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일출 보시려고. 아, 지금 여기 아, 영영이 밝아오네요. 아, 여기서 일출을 한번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바람 엄청나게 부네. 아, 오늘 일출 진짜 멋질 것 같습니다. 아, 지리산 천왕봉에서 보는 일출입니다. 야, 진짜 오늘 진짜 일출 멋지다, 진짜. 야, 대박입니다, 대박. <laughs> 야, 여기 천왕봉에는 보니까 저쪽에, 야, 뷰가 진짜 끝내줍니다, 끝내줘. 아, 오늘 뭐 바람도 적당히 불어가지고 진짜 좋네요. 아, 다 진짜 오늘 일출 잘 보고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아따, 장난이다, 장난이다. 네, 이제 장터목 대피소로 가가지고 밥 먹고 내려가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춥기는 엄청 춥습니다. 아, 다 장난이다. 아, 다 진짜 춥다. 오, 다 장난이다. 뷰 끝내줍니다, 끝내줘. 야, 진짜. 아, 다 여기 눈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아, 다 진짜 좋네, 여기. <laughs> 아, 통청문 바로 지나면 여기 배트맨 바위가 있습니다. 야, 진짜 배트맨 같습니다. <laughs> 야, 진짜. 와, 지리산을 몇 번 왔는데 배트맨 바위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 다, 아, 다, 와, 다 푸른 하늘 엄청. 와, 우, 아, 다, 야, 야, 지금 저 위가 통청문입니다. 아, 다 춥네, 추워. 아, 여기가 제석봉입니다. 아, 천팔백팔 미터 제석봉. 아, 장터목 대피소까지 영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다, 아, 아, 이제 바람이 조금 잦아지네요. 아이고, 하, 장터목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아, 다, 아, 또 오늘 일출 잘 보고 내려온 것 같습니다. 아, 요 장터목 대피소에서 아침 먹고, 어, 백무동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 네, 오늘 아침 식사는 꽁치 김치찌개입니다. 이야, 진짜 보글보글 잘 끓고 있습니다. 아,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좋다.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꽁치도 있습니다. 꽁치.
아, 네, 이제 백무동 쪽으로 갑니다. 백무동은 왼쪽 방향 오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아, 또 오늘, 아, 또 일출 진짜 멋지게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따, 아, 저 밑에는 오늘 황사가 좀 많이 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 위쪽은 푸른 하늘. 이야, 진짜 좋습니다. 아따, 아따, 칼바람 여도 칼바람이 많이 붑니다. 와, 뷰는 여도 끝내줍니다. 끝내줘. 아, 진짜 좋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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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아, 눈 밟는 소리 좋습니다. <laughs> 아이고, 오르막. 아따. 아, 어제 백무동에서 한신계곡을 해가지고 세석대피소 장터목에서 일 박하고 오늘 천왕봉에서 일출 보고 지금, 어, 백무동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평일인데 그래도 사람들이 좀 있어가지고 같이 멋진 일출 보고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주가 구정인데, 아, 올해 한 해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